이 실험은 전지팽이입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전지, 못, 둥근 자석, 전선입니다. 둥근 자석을 못 머리에 붙이세요. 자석을 붙인 못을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 붙이세요. 못을 붙인 전지를 들고 피복을 벗긴 전선으로 전선의 양극과 자석에 가까이 대보세요. 자석이 붙은 못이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못이 돌아가는 이유는 전기가 지나면서 자석과 같은 자기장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생긴 자석의 힘은 못에 붙은 자석의 힘과 반응하여 밀어내는 힘 또는 잡아당기는 힘을 만들어내어 팽이처럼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.